최근 토트넘 내부의 불화 소식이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며 손흥민 선수의 향후 거취에 대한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배경에는 토트넘의 기복 있는 경기력과 더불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선수단으로부터 지지를 잃었다는 점이 주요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팀 내부적으로도 깊은 불화가 자리 잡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 부상 빈도가 가장 높은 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부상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셔틀런 훈련을 연상시킨다는 조롱까지 받고 있습니다. 셔틀런은 쉽게 말해 왕복으로 전력을 다해 달리며 체력이 다할 때까지 반복하는 운동을 뜻합니다. 토트넘 경기를 보면 이러한 표현이 왜 나왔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선수들에게 공수 양면에서 끊임없는 스프린트를 요구합니다. 공격수들은 전방 압박과 수비 가담을 위해 끊임없이 뛰어야 하고, 수비수들은 뒷공간을 커버하기 위해 엄청난 체력 소모를 감수해야 합니다. 결국 이러한 부담은 선수들의 부상으로 직결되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은 리그에서 부상으로 결장한 선수가 가장 많은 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영입된 마노르 솔로몬은 몇 경기를 소화하지 못한 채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었고, 오백억에 영입된 윌슨 오더베이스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히샬리송, 로메로, 반더벡 같은 주요 선수들 역시 부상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사실상 선수들의 체력을 한계까지 끌어내는 셔틀런 훈련과 다를 바 없다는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기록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구십 분당 무려 사백삼십삼 미터를 스프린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전 세계 십 대 리그를 통틀어 전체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전성기 이십 대 선수들을 모두 제치고 이러한 엄청난 거리를 소화했다는 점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성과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스프린트 이백육십사 회, 전방 압박 이백삼십육 회를 기록하며 각각 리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로서의 능력을 넘어 팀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핵심 선수임을 입증하는 기록들입니다. 그의 나이가 삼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록을 세웠다는 사실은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와 타고난 체력이 뒷받침된 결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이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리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과거 solid player라는 별명으로 불릴 정도로 부상에 강한 선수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는 경기 내 스프린트 횟수가 많고 매경기 선발 출전에 풀타임을 소화하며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빠짐없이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상이 적었습니다. 설령 부상을 당하더라도 복귀 전후에 기복이 적은 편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 시즌 손흥민의 부상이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의 한계를 드러낸 결과라고 지적합니다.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이 잇따라 부상으로 쓰러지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이 비교적 가벼운 부상으로 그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철저한 프로 정신 덕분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손흥민은 매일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규칙적으로 잠드는 철저한 수면 관리와 맞춤형 식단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관리 덕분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보다 회복이 훨씬 더 빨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조차 부상에 시달릴 정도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가혹하다는 점은 선수단 내부의 불화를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풋볼 인사이더의 보도에 따르면 부주장 로메로를 중심으로 선수단 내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비카리, 우도기, 벤탄쿠르 등의 선수들이 감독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빚고 있다는 소식이 더해지며 팀 분위기는 더욱 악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대중 앞에서 선수들을 직설적인 어조로 비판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드레싱룸 내부에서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팀 내 불화가 깊어지면서 주축 선수들의 재계약에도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특히 로메로와 비카리와 같은 핵심 수비 자원들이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은 토트넘 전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의 향후 거취 문제도 팀 내 불안을 가속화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일 년 계약 연장 소식이 보도되자 일부 국내 언론에서는 손흥민이 선택지가 없다며 토트넘에 잔류할 것이라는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공신력 높은 축구 전문 기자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손흥민의 일 년 연장 옵션에 대해 보도하면서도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유럽의 톱클럽들이 여전히 존재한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매체 팀 토크는 파리 생제르맹이 오랫동안 손흥민을 주시해왔으며 과거에도 그의 영입을 계획한 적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토트넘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할 경우 손흥민이 이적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한 주요 이유는 그를 자의적으로 내보낼 경우 어떠한 이익도 얻지 못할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또한 다니엘 레비 회장은 금전적 손실을 감수할 리 없다는 점에서도 이러한 분석의 신빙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여러 톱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자신의 목표를 이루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의 향후 거취가 토트넘은 물론 유럽 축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